기적을 경험하는 사람들, 비전 장로교회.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우리 찬송가 삼백 장, 찬송가 삼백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삶을 지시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심 주 음성 들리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 족하네. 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사무엘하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한 절씩 읽겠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은 사울의 군대 사령관인데 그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갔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에 마흔 살이었다. 그는 두 해 동안 다스렸다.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랐는데 다윗이 유다 족속의 왕으로 헤브론에 다스린 기간은 일곱 해 여섯 달이다. 자, 이제 사무엘하 이 장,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본문, 이스라엘에는 이스보셋이 왕이 됐고 유다 지파에는 다윗이 왕이 되었다. 이 내용은 앞으로 열왕기 상에서 솔로몬 이후에 펼쳐지는 분열된 이스라엘 왕국의 아마 밑그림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제 반쪽으로 나눠지는 겁니다. 실제로 반은 아니죠. 유다가 훨씬 지파상으로 보면 열두 지파 중에 하나고 훨씬 많은 포션이 이제 북이스라엘 쪽에 있다고 봐야겠죠. 근데 두 나라가 이제 나뉘게 됩니다. 사울의 죽음 이후 두 나라가 나뉘는데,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울 왕이 전쟁터에서 길보아 산에서 죽었습니다. 그 시신이 그 산에 있고 요나단도 함께 죽었고, 자, 그러면 누가 그 시신을 거두어서 장례를 치러야겠습니까? 지금 이스보셋은 사울의 넷째 아들 될 겁니다. 넷째 아들. 그리고 사울 왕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 지금 북이스라엘의 이스보셋이 왕이 됐고 아브넬이 그를 예, 가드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가드는 아니죠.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땐 군권이 이제 왕권을 누른 것 같아요. 북이스라엘. 근데 어찌됐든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내 군 사령관이 죽었는데 그 시신을 수입한 건, 아, 수습한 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다 그래요. 장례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치러줬습니다. 그 사람들은 누군데 사울 왕의 장례를 치러줬는가? 여러분, 사사기 말엽으로 가게 되면 레위 첩사건이 나옵니다. 그때 베냐민 지파가 레위 사람의 첩을 놓고 한 일로 모든 이스라엘이 공분을 냈습니다. 어떻게 우리 이스라엘 가운데 이렇게 끔찍한, 세상에서도 에서도 벌어지지 않는 이런 범죄가 하나님 앞에 저질러졌는가? 이스라엘 총회는 모두 모이라. 그래서 베냐민, 베냐민 지파를 적군으로 선포를 하고 싸웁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 사람을 다 쳐 죽입니다. 그리고 육백 명 남겨요. 그러니까 그 육백 명도 못 죽여서가 아니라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우리 형제인데 그 씨를 멸하는 건 이건 옳지 않다. 육백 명을 살려둔 거죠. 그리고서는 이스라엘이 결정을 내립니다. 우리 딸을 절대로 베냐민 지파로 시집 보내지 않겠다. 죽이지는 않지만 시집을 보내, 이, 그, 결혼을 안 하고 애를 못 낳으면 그 베냐민 지파는 멸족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가혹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해서 총회 때 모이지 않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그 죄를 물어서 거기를 쳐들어가고 거기에 있는 여인들 사백 명을 베냐민 지파에 데려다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제 세대가 넘어간다고 해보십시오. 사울 왕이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자기 아버지 때에 벌어진 일이에요. 그러면 사울은 누가 낳았을까요? 그 당시에 베냐민 지파 상당수의 사람들은 길르앗 야베스 여인들과 결혼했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의 죽은 것과도 같은 이 지파에서 왕이 나온 겁니다. 사울 왕이. 그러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죠. 우리의 그 여인네들이 가서 거기에서 터를 잡고 이스라엘의 맨 마지막 지파로 그렇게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데 거기에서 왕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남다르게 사울 왕의 죽음을 슬퍼하고 제일 먼저 달려갔던 거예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이 이스보셋이랑 아브넬은 가만히 있냐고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죠? 우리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사울 왕의 장례 소식을 듣고 오 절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주민에게 사절을 보내어서 그들에게 이와 같이 전하였다. 야베스 주민 여러분이 사울 왕의 장례를 잘 치러서 왕에게 의리를 지켰으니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다윗은 유다 지파의 왕이 됐지만 길르앗 야베스는 저쪽 위입니다. 갓 지파입니다. 저 위에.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따지면 넘어가면 큰일 나는 데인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이건 인정, 사람의 도리 이 차원에서 당신들이 내가 할 일을 해줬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두 나라가 얼마나 다른지를 보라는 말씀입니다. 왕과 정권이 바라보는 스펙트럼이 어떤지를 보자라는 거예요. 어느 나라가 따뜻한 나라인가? 이스라엘의 민심이 아무리 사울 왕이 다스렸던 나라라고 하지만 그의 아들이 이어받고 군사령관이 안 바뀌었다고 하지만 다윗이 하는 일이 이스라엘의 소문이 안 퍼지겠어요? 그 왕을 누가 거둡니까?
이게 사울왕 죽었을 때 조가를 만들어서 부른 것도 그렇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을 따뜻하게 대해주는 것도 그렇고, 이제 새롭게 유다 지역에서 헤브론에 성읍을 세우고 왕이 되는 다윗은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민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큰 두 나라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다윗은 자신이 유다 땅으로 가야 되는지 그냥 시글락에 있어야 되는지 하나님께 물어보죠? 여쭤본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 즉 그가 유다 땅에 들어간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이스보셋이 왕이 되는데, 이스보셋이 여호와 하나님, 제 아버지가 죽었습니다. 이제 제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마하나임으로 가라. 알겠습니다. 그래서 마하나임으로 간 게 아니에요. 북이스라엘의 왕 이스보셋이 마하나임으로 간 건 군대 장관 아브넬이 그렇게 보낸 겁니다. 왜냐? 저 변방에 있던 다윗이 유대로 왔으니까 기브아에 있었던 수도를 멀찌감치 떨어뜨려 놓으려고 마하나임으로 간 건데, 그 마하나임이 바로 길르앗 야베스 아래 동네예요. 자, 한 나라는 하나님께 물으며 어디로 가야 합니까? 또 한 나라는 정치적 판단을 하고 군사적 판단을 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아브넬이 자기가 가질 수 있게 되는 기득권. 이제 사울 왕이 죽었으니까 이 이스보셋을 쥘 수 있고 바지사장처럼 왕을 세워서 자기가 자기의 뜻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선택으로 마하나임으로 이주하는 거. 수도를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에도 수준이 있습니다. 지디피가 얼마냐, 복지 정책이 잘 돼 있느냐, 산업에 전도 유망한 그런 비전들이 있느냐, 이런 걸로 수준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 나라를 가동시키는 게 뭐냐, 그 나라를 작동케 하는 게 뭐냐, 그 나라는 어떤 비전을 보고 가는 것이냐. 이건 나라뿐만이 아닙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가정에도 수준이 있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부유하게 사느냐, 자, 이, 그 자식들이 얼마나 반듯하게 좋은 직장과 직업을 갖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소유적 관점이 아니라 그 집은 뭘로 움직이느냐, 뭘로 결정되느냐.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가동되는 나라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가동되는 나라와 이건 시나리오가 다른 겁니다, 아예. 우리는 늘 지금 헤브론, 즉 유다의 하나님이 가라고 명령하신 그 헤브론이냐, 아니면 내가 전략적으로 내 이익을 위해서 선택한 마하나임이냐, 이게 늘 삶에 같이 있습니다. 둘 중에 어디로 가는가? 여러분이 있는 곳은 헤브론입니까? 마하나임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아마 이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이었으면 우리는 다윗 쪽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따뜻하다. 사람 사는 것 같다. 도리와 그래도 정의가 있구나.
여러분의 삶에서도 이렇듯 누군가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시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돈, 돈, 돈 하면서 그 길로 그냥 고속도로 뚫려 있듯이 뻥 하고 질주하는 그런 가정들. 그럼 돈의 종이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택하며 가는 저와 여러분, 이 다윗 이야기를 읽으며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를 순종하는 삶의 모습들을 많이 배우고 기도하고 우리의 중심이 되는 은혜가 이 아침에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 복된 아침을 우리가 큰 축복으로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발걸음이 헤브론이 아니라 마하나임으로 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에게 이득이 될 수 있고 내가 더 많은 걸 차지할 수 있는 쪽으로 마음이 가고 내 자식들을 그렇게 키우고 내 비전이 그 범위를 떠나지 않는 그런 아브넬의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며 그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가는 다윗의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를 또 우리의 가족을 내 자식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사람의 수준, 그 깊이, 그 시나리오, 신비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가는 그 신성함이 하나님 우리 가족의, 우리 가정의 분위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주의 크신 은혜를 만나는 복된 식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한인 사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민의 정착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하는지 주께서 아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주께서 아시고 땀을 아시고 우리의 고생을 아십니다. 그러나 주님, 이 힘든 고생을 하면서 결국 돈의 종이 돼버리고 마는 마하나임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고생을 하며 더욱 마음과 영혼이 빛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며 갈 수 있는 헤브론의 사람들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 이민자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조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대선을 통해 새로운 대통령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바뀌었다고 새 나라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조국의 백성들, 지도자들 하나님 붙들어 주시어서 자기의 권력과 자신의 힘을 더욱더 늘리고자 열심을 내는 마하나임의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뜻과 인간에 대한 긍휼을 갖고 사람들을 따뜻하게 맞이할 수 있는 하나님 다윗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의 엘에이에서 큰 하나님 또 저항들이 뉴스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갈등의 고리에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나라 안에서도 이렇게 서로를 적대시하는 이 슬픈 얘기들을 주님 멈추게 하여 주시어서 지금 지구가 더워지고 위기에 빠져 있다고 하는데 인간의 분노로 먼저 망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리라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